왔다 왔다. 네, 환영합니다. 차이나는클라스 오신 거.
홍대.
아, 오늘 몬스타엑스한테 되게 중요한 특별한 날이라고.
맞습니다. 저희 데뷔 이제 7년 차고 6주년.
마이크 달아드리고 처음.
네.
제가 다 할까요?
셀프로?
와, 오늘 근데 진짜 더운 것 같아요. 말이 안 돼요. 오늘 여태껏 이렇게 안 더웠는데 와.
들어가시기 전에 저희 열직 한번 하고 갈게요.
네.
<laughs>
아, 이거 해야지. 너무, 너무 완벽하고 너무 멀쩡하고.
되게 오랜만에 JTBC 오신 거겠어요, 그러면.
맞아요. 되게 건물이 좋아요.
네, 차클 같은 교양 나왔다고 하면 어떤 반응일 것 같으세요?
너가 왜? 라는 반응일 것 같긴 한데 좀 기대하고 있어요. 많이 좀 배워가려고. 집에서 거의 취미가 뭐 과학 관련이나 아니면 뭐 그림 그리거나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네.
요즘 가장 관심 있는 장르 혹시 뭐 따로 있으세요?
가장 관심 있는 장르요? 사실 이제 저희는 컴백.
아, 컴백 얼마 남지 않았죠.
네, 컴백 때문에 네, 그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1일 기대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컴백 날짜가 정확히 언제죠?
없는 것 같아요, 아직.
아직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기대 중인 게 홍진경님 요즘에 너튜브 진짜 제가 너무 재밌게 맨날 틀어놓고 맨날 보거든요. 본 거 또 보고. 그래서 굉장히 기대 중이에요. 저희 집 어디예요? 아, 저쪽이군요. 아, 이게 진짜 그냥 거의 회네요. 뭐 날것 그 자체네요, 방송.
그렇죠. 요즘 스타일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오늘 들어가기 전에 각오 한마디.
네네네. 가고요? 아, 오늘 저의 숨겨놨던 지식을 뽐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고! 우와! 우와!
새벽같이 와서 준비했어요.
진짜요? 그렇게 오래 걸렸어요? <laughs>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이거 처음, 사실 뭐 예능 프로그램 나가면서 이거 처음 받아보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날이라서 저희한테 JTBC는 저기 그 자본력이 확실히.
가장 주로 사용하는 어플 같은 거 몇 가지 있을까요?
주로 사용한 어플이요? 직접 확인해봐도 되나요? 너튜브를 사실 아무래도 제일 저희 카페도 들어가고요. 팬분들이랑 소통하는 공간이 하트를 누르면 지금 셋이니까 셋이 인기글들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또 약간 인싸의 삶을 또 놓칠 수 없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뒤처지지 않으려면. 목요일 밤 10시 반 차이나는 클라스.
MZ세대라고 젊은 친구들 중에도 네, 무슨 세대라고 생각하세요, 본인은?
MG요? 저요? 저요? X세대? <laughs> 아, 저는 약간 노력형 인싸라서 약간, 아, 이거 내가 뒤처지지 않으려면 꼭 해야겠다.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 그게 무슨, 뭐죠? MZ세대가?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 요즘 학생들의 세대를 합쳐서 MZ세대라고 하는데요.
입니다. 네. 일단 한번 뒤집어, 네, 그대로 둬봐주세요.
야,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대각에 걸어서
좋아요, 좋아요. 뭐 거실 건데요? 뭐, 코인으로? <laughs> 아, 농담입니다.
그러면
에이. 이건 무조건이죠.
해당되는 걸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말했던 거, 너튜브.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 그거예요. 제일 귀한 분.
얼마나 쓰시는데요?
인증 되죠. 저 거짓 방송 요즘 또 큰일 나기 때문에.
깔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건가? 보이시죠? 더 귀하신 분. 거의 기업급.
인정.
인정? 그 다음에 이거는 같은 그거죠?
네, 대답 안 돼요.
여기.
가지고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아, 이건 있어요. 아, 이거 있죠? 이게 핸드폰에 있어요? 있다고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빼니까 10개 중에 6개 체크됐습니다.
저희가 이긴 거 아닐까요?
아, 예.
네, 뭐 6개든 7개든
그래요, 뭐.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본캐 외에 부캐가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요?
부캐가 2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진행하는 프로그램 할 때는 살짝 거기에 제 원래 민혁이를 섞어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돌자와 민혁이와 좀 더 나에 가까운 친근한 민혁이 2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핫한 분들 있잖아요.
네.
부캐로 핫한 분들.
네.
거기에 굉장히 빠져 계셨던 걸로 아는데 아, 지금도 그런가요?
아, 지금도 그렇죠. 네.
자신 있는 부분 있으면 손 한번.
아, 뭐 이거. Hi, HI 이거.
어제 음악방송 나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네, 굉장히 팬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이랑 이제 아예 다른 분이지만 김갑생 할머니 김 그거 저희 집에 있거든요. Hi, HI. 여기 감사합니다.
옛날엔 또 인싸들 하면 미니홈피 아니었습니까?
아유, 그럼요.
많이 하셨나요?
아유, 그럼 말다 못해요. 근데 일단은 이분은 인싸가 아니에요. 일단 이분은 인싸가 아니에요. 왜냐면 인싸는 1.평 안 해요. 그리고 일단은 사진첩 방명록 다이어리 프로필 너무 많아요. 딱 홈, 다이어리, 사진첩 정도만. 방명록은 안 돼요. 그리고 무조건 혹시나 있더라도 약간 그거 1촌 공개. 절대로. 아, 이거 좀 아쉽긴 한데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엽다. 와, 이거 이런 거 요즘도 있구나. 일단은 저는 일단 그 시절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일단 자기 사진 이렇게 여기 프로필이랑 이렇게 해놓는 거는 인싸 아니에요. 일단 이거는 단색 무조건. 검은색, 뭐 보라색, 파란색, 단색이죠 무조건.
전화로 많이 썼어요, 요금으로. 네. 따로 없어가지고 용돈 받으면 이제 문화상품권으로.
떠오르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어떤 거
아, 근데 저는 약간 그때 당시에는 그런 말이 없었는데 약간 홍대병이라 그래서 남들 안 하는 노래. 전 미카의 해피엔딩이라는 노래 있거든요. 여러분 들으면 다 아시는데 그 노래, 네, 그 노래 많이 해놨었고 남들이 하는 거 막 다 너무 좋은 곡이죠. SG워너비 선배님 뭐 내 사랑 막 이런 거는 저는 안 했어요. 약간 홍대병이라서 아니 약간 난 나만의 길을 간다. 약간 아, 오늘 약간 기분이 그래도 조금 뭔가 알리고 싶은 분위기다. 그러면 약간 니오의 소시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 약간 팝송 들어. 약간 이런 느낌. 원래 약간 이렇게 꾸미는 옷보다 이런 옷이 또 그 미니홈피 미니미죠. 미니미가 또 이게 좀 약간 멋이에요 이게. 근데 이 바지가 시스루네요. 속옷이 다 비치네요. 생일날 이제 또 이제 저희 같은 이제 인싸들은 생일이라고 올려요. 생일 축하해줘서 고맙다고. 제가 먼저 올립니다. 올리면 딱 그러면 이제 거기에 스티커 막 붙어요. 막 진짜 막 그 빼곡히 알죠? 그 치워도 치워도 안 나. 그럼 빼곡히 붙어요. 그러면은 거기다 이제 하얀색으로 이제 숨글씨로 하나 해주고 그런 거죠 뭐. 새록새록하네요.
페이스는 어떻게 좀 잘 나오는 편이셨는지.
그래도 한 3, 400은 나왔던 것 같은데. 고등학생 때 기준. 한 못 나오면 한 100대 정도고 많이 나오면 한 300대 나왔던 것 같은데.
보다 많이
목요일 밤 10시 반 차이나는 클라스. 와, 근데 미니홈피 진짜 아쉽다. 진짜 계속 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부활하면 돼요.
그런 얘기가 있던데 안 부활했으면 좋겠네 또 그거는. 혹시나 거기 있던 사진들이 <laughs> 세상에 나오는 순간 제가 세상에 안 나올 거예요. <laughs> 너 정말 너무 미워. 시처럼 당사자가 없어야 돼요. 그냥 항상 있는 척, 당사자가 뭔가. 나는 뭔가 항상 마음이 아픈 척. 기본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잘 가. 어디 가는지도 몰라요. 집에 가는지 뭐 어디 가는지 모르는데 일단 잘 가. 이런 느낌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우울해요. 너 정말 너무 미워, 잘 가 해서 너무 우울하니까 여기서 살짝 센스 있게 그 남을 걱정하는 감기 조심. 기본이에요. 이 정도 꾸며줘야지. 300시, 이렇게 꾸미면 사실 안 들어요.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laughs> 말이 그렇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514 점점점 나의 또 다른 생일 점점점 참 점점점 신기하다 TM 또 다른 <laughs> 생일인 만큼 별 즐겁게 즐기다 갈게요. 웃음 웃음. 이거 뭐라 그러지? 눈꽃송이. 또 저의 또 다른 생일인 만큼 예쁘게 꾸며왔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미니홈피를 오랜만에 꾸며봤는데요. 오늘의 주제가 바로 메타버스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실생활에서도 자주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근데 메타버스가 뭔지 궁금하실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6월 10일 10시 30분 목요일 밤입니다. 여러분들 차이나는 클라스로 놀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만납시다. 안녕! 우선 촬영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